생명과학원 마흔 번째 시간으로 군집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지역 내에서 개체군들이 모여있는 집단인 군집. 군집은 이제 어, 개체군과는 좀 더 다른 어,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군집의 어, 특성은 조금 더 개체군과는 다른 양상을 띠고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교과서에서 이 군집의 특성과 분포를 결정하는 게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어떤 지역의 환경 특성은 다양한 군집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각 지역마다 특이하게 형성된 식물은 매우 중요한 군집 종류를 결정하는 생물적 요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어, 이 환경 특성에서 군집이 결정이 되는데 이 환경에 따라서 특이하게 형성된 식물, 식물이 이 군집의 종류를 결정하는 어, 가장 중요한 생물적 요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동물은 이 환경 변화에 따라서 움직일 수가 있지만 식물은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물 같은 경우는 이 환경, 환경에 따라서 형성되는 게 달라지고요. 이 식물에 의해서 형성된 환경에서 대부분 이제 동물들이 자라고 다양한 생물들이 여기서 이제 군집을 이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어떤 군집이 있고 얘네들이 어떻게 분포, 왜 어떻게 분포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주로 이제 군집은 삼림, 초원, 사막, 수생군집으로 구분되고 기온이나 강수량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온과 강수량이요. 자, 그래서 크게 삼림, 초원, 사막, 수생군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저는 사막 대신에 황원이란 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막이란 말도 맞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황무지라는 의미에서 황원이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어, 넓은 범위의 어, 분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삼림은요, 강수량이 많고 식물이 자라기에 온도가 적당한 곳에 형성되고, 초원은 강수량이 적은 곳, 황원은 강수량이 아주 적고 강한, 그 바람이 강한 곳에 형성되고요. 수생군집은 이제 물속이나 이제 물과 연결된 곳에서 형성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온이나 강수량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 삼림, 초원, 황원이 되겠습니다. 얘들은 육, 육상군집이잖아요. 그죠? 수생이 아닌 육상, 육상군집에서 이제 기온이나 강수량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이러한 이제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고요. 수생군집은 이제 물, 물과 연결된 군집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군집의 특성과 어, 분포에서 그림을 통해서 한번 간단히 알아보죠. 삼림이 있습니다. 자, 삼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다시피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목본이 우전, 목본 식물이 우점하죠. 우리 말, 흔히 말하는 나무라고 하는 식물들이 주로 이 집단을 이루고 있습니다. 초원 같은 경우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초본식물, 우리가 흔히 풀이라고 하는 이러한 식물들이 우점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사막 같은 경우는 어, 식물과 동물이 거의 없죠. 아예 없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거의 없는 환경, 우리는 이제 황무지, 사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생군집은 물이 풍부한 지역에서 형성된다고 했죠. 어. 자, 그래서 이제 군집의 특성과 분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건데요. 음, 이런 이제 기온, 강수량 등의 환경 요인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생태 분포가 달라지는데요. 수직 분포와 이 수평 분포 이렇게 어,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린 이렇게 어, 이러한 그 이런 군집의 특성에 의해서 혹은 이제 환경적인 특성에 의해서 이제 군, 달라지는 이 생물 있죠. 이 생물 집단을 우린 뭐라고 하냐면은 biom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금 더 어, 한국어로 풀었으면 생물 군계라고 되겠는데요. 어려운 말은 아니고요. 이런 환경에 따라서 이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어, 생물의 모습, 생물상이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biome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수직 분포부터 볼게요. 자, 고도가 높아질 때 온도가 낮아지면 나타, 나타나는 이 식물의 수직, 그 군집 분포를 수직 분포, 그러니까 위 아래로 우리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 이거 흔히 말하는 고도라고 하는, 그러니까 높이, 어, 땅의 높이에 따라서 나타나는 식물 군집의 분포가 되겠습니다. 수평 분포는요, 수평적으로, 그러니까 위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위도에 따라서 나타나는 온도 차이와 강수량으로 나타나는 식물 군집의 분포가 되겠습니다. 또 수직 분포부터 한번 볼게요. 수직 분포는 우리가 간단히 말하면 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산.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고도가 올라가면서 이 식물상이 달라지는 걸 우리가 등산을 한번 해보면 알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이러한 그 수직 분포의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곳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라산 같이 이제 높은, 혹은 지리산이나 한라산 같은 이런 높은 이런 산들이, 산들에서 지금 우리가 수직 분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아래쪽에 이제 상록 활엽수림이라고 있는데요. 상록이라는 건 언제나 푸른색을 띠고 있는 이런 나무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동백나무와 그다음에 사철나무 같은 언제나 푸른 잎을 띠고 있는 이런 나무들이고요. 낙엽 활엽수림, 그러니까 넓은 잎을 가지고 있지만 낙엽을, 낙엽지는, 그러니까 가을이면 이제 어, 잎을 떨어뜨리는 이러한 그 나무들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느티나무, 뭐 참나무, 뭐 단풍나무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침엽수림. 그러니까 뾰족뾰족한 잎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죠. 침엽수림. 우리가 알고 있는 침엽수림에는 소나무 있고요. 전나무, 잣나무들이 있겠죠. 그다음 관목대라는 거는 키가 작은 나무들을 말합니다. 어, 고도가 높아지면은 바람도 세고 바람, 바람도 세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어, 높이가 키가 큰 나무들은 이제 그 잘 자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한라산 같은 데로 올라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나무 주변에 나무가 이제 키, 키가 작은 나무만 남아 있는, 그 다음에 이제 식물들이 이제 굉장히 그 거의 우리 이제 키 아래로 있는 굉장히 작은 나무들이 자라는 곳이 갑자기 확 펼쳐지는데요. 확 트이죠. 예, 이런 부분을 우리는 관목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한라산에는 이제 진달래 같은 게, 어, 이 높이에서 자라고 있죠. 그죠? 진달래 같은 이제 이런 식물 포함해서 우리가 고산지대 식물이라고 하는 키가 작은 나, 키가 작은 이제 생물들이 여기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군집은 이제 그 수직적인 이러한 특성에 의해서 이제 고도에 따라서도 이렇게 어, 군집이 분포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평 분포. 아까 수평 분포는 위도에 따른 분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수평 분포라는 거는 위도. 전 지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위도에 따라서 우리가 강수량과 기온과 이런 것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볼 건데요. 이제 위도가 낮은 곳부터, 낮은 곳부터 차례대로 한번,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열대우림입니다. 이름이 열대우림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열대라는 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어, 평균 온도가, 평균 온도가 항상 이제 이십 도 이상이 계속 유지가 되는 곳. 일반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도씨에서 온도가 계속 유지가 되는 곳을 이제 열대우림이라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최고 온도가 아니고요. 평균 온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년 내내 이런 온도가 유지가 돼요. 근데 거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림, 비가 많이 오는 숲이란 얘기죠. 어, 가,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림, 수풀림자잖아요. 그러니까 삼림이란 얘기입니다. 대표적인 삼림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열대우림에는 아마존이 있죠. 아마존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적도 부근, 그러니까 그 위도 영 도 부근이 있고요. 항상 이십 도씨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삼림이 유지가 되려면 강수량이 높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강수량이 많습니다. 이 강수량이 많다는 거는 어느 정도를 얘기하냐면 어, 평균적으로 이천 밀리미터 이상, 연평균 이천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옵니다. 실제로, 어, 다양한 삼림에서는 이천 밀리미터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뭐 한 이천오백도 오고, 어, 많이 올 때 사천 밀리미터까지도 오는 곳도 있습니다. 열대 우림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열대 초원 보겠습니다.
초원이죠. 초원은 어, 삼림과 다르게, 삼림과 다르게 이제 그, 그 초본이 우점하고 있잖아요. 음. 나무가 필요한 것보다 풀이 필요한 물의 양이 더 적기 때문에 이 초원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강수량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하지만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 일단 설명을 통해서 설명을 해보죠. 일단 대표적으로 열대 사바나가 있거든요. 우리 사바나라고 들어보셨죠? 열대 초원인데요. 마찬가지로 얘는 이제 적도 부근에서 조금 벗어난, 이제 조금 더 벗어난 이제 좀 더 높은 위도에 있긴 하지만 약 이십 도씨, 이십 도 이상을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열대잖아요. 자, 그 다음에 얘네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건기와 우기가 나눠져 있습니다. 비가 올 때랑 그다음 비가 거의 오지 않을 때 이런 건기와 우기가 나눠지고 있고요. 어, 네, 생각보다 강수량은 적습니다. 강수량은 이제 상대적으로 적다는 거예요. 알겠죠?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어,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뭐 차이가 있겠지만요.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이제 오백에서 칠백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식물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강수량, 그 증발량보다는 강수량이 많으니까 식물들이 이렇게 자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 사막인데요. 사막. 온대 사막이든 열대 사막이든 이렇게 그 사막이 있습니다. 사막은 일종의 황원의, 황원이죠, 황원. 근데 이제 온대 사막과 열대 사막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구적인 환경의 특이성에 의해서요, 어, 그 고기압이, 고기압이 발달되고 있는 이제 삼십 도 부근에서 주로 발달하게 됩니다. 삼십 도 부근의 황무지인 황원이고요. 음, 기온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항상 이제 온도가, 평균 온도가 높은데, 높은데 중요한 거는 온도가 높은 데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강수량입니다. 강수량이 적습니다. 근데 열대 초원이나 우리 열대 초원처럼 강수량이 단순히 적은 것이 아니라 여기 같은 경우는 뭐가 문제냐면은 증발량이 많습니다. 증발량이 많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는 양보다 증발량이 많기 때문에 황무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초원 같은 경우는 강수량이 비교적 적긴 하지만, 어, 적긴 하지만 그래도 강수량이 많은 편이긴 하거든요. 증발량보다. 근데 여기는 아니다. 사막은 이 황원 같은 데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온대로 오겠습니다. 온대. 온대 낙엽수림인데요. 어, 보통 이제 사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에, 사이 부근에서 보통 발달하고 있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온대 낙엽수림이라고 볼 수가, 어, 있겠습니다. 자, 온대 낙엽수림 한번 보도록 하죠. 마찬가지로 삼림이 발달한 곳이잖아요. 어, 대표적으로 이제 한국이나 일본 지역이 이제 온대 낙엽수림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온대라고 하니까요. 어, 온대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이제 전체 평균 기온이 영 도씨 이상인 곳을, 그러니까, 어, 일 년 중에 어, 항상 평균 온도가 영 도씨 이상인 곳을 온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평균 기온이고요. 어, 당연한 얘기게도 당연하게도 강수량이 많습니다. 강수량이 많은데요. 이 강수량이 많다는 거는 이제 그 이제 열대 우림에 비할 바는 아니죠. 근데 대충 이제 천 밀리미터 이상, 연평균 천 밀리미터 이상의 강수량을 보이는 곳에서 이제 온대 낙엽수림이 여기선 발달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온도가 영 도씨에서 이십 도니까 온도에 따라, 온도와 강수량에 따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사계절이 주로 나타나는 어, 곳이라고도 쉽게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 온대 초원입니다. 자, 온대 초원, 초원이잖아요. 초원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수량이 적습니다. 대표적으로 여기는 몽골 초원 같은 곳이 있고요. 몽골 초원 같은 곳이 있고, 이런 몽골 초원 같은 경우는 이제 몽골 우리가 그 항상 보면은 그 넓은 이제 풀 있는 곳이죠. 네, 여기고요. 어, 강수량이 마찬가지로 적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사막이나 황원 같은 데는 아니겠죠, 그죠? 네. 정확히 딱 뭐다, 이제 이거 환경에 따라서 정해져 있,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어, 평균적으로 연평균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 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다음 침엽수림입니다. 자, 침엽수림 우리가 알다시피 풀림자, 삼림이죠. 네, 삼림인데요. 삼림이긴 한데 이제 그 침엽수림이라는 건 좀 더 고위도에서 발달합니다. 육십 도 이상의 고위도에서 주로 발달하는 곳이 이 침엽수림이 되겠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시베리아나 그 다음에 북유럽 쪽, 북유럽 쪽에 발달해 있는 이런 숲들 말하죠. 뭐, 뭐 핀란드에 있는 뭐 자작나무 숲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베리아에 있는 침엽수림이라든지 이런 곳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음, 침엽수림이 되겠습니다. 어, 추운 곳이죠. 우리 이제 그 다른 이름으로 한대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온도가 낮아요. 평균 온도가 비교적 낮습니다. 추운 곳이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제 강수량은 편차는 크겠지만, 어, 상대적으로 강수량은 많은 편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강수량이 많다의 개념은 뭐냐면, 어, 당연한 얘기기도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많다는 곳이에요. 이해가시죠? 뭐 편차가 큽니다. 뭐 칠백 밀리미터씩 오는 데도 있고 뭐 연평균 이백도 안 오는 곳이 있는데, 중요한 건 너무 춥기 때문에 이 증발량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가지고 이렇게 숲이 형성될 수 있고요. 다음 툰드라입니다. 툰드라는 이제 우리가 북극권 대지, 예, 혹은 남극권 대지 이런 것들이 이제 툰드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굉장히 추운 곳이죠. 위도가 굉장히 높은 곳에서 발달하는 황원인데요. 이게 이제 주로 극지방에서 발달하고요.
이 극지방에서 발달하는 또 다른 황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온도는 낮아요. 우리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막은 온도가 높은 곳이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황무지. 근데 여기는 온도가 낮아요. 온도가 낮은데 강수량이 굉장히 없습니다. 예. 근데 마찬가지로 황원이 발달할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인 증발량이 많다는 거. 그러니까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많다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대표적으로 있는 게 우리가 그 잘 알고 있는 그 영구동토층이 있죠. 항상 얼어있는 곳. 그 다음에 일부 지역은 얼었다 녹았다가 반복하면서 땅이 갈라져 있는 이런 부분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 나와 있는 정도에서 위도에 따른 수평 분포를 간단하게 어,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여러분 책에 나와 있는 삼림의 층상구조 어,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림의 층상구조라는 건, 삼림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제 나무들과 나무들만 있는 곳은 아니잖아요. 나무가 우점하고 있을 뿐이지 그 아래 풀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삼림의 층상구조가 있는데요. 키가 큰 나무들, 키가 큰 나무들과 그 다음에 키가 조금 작은 나무들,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작은 어, 나무들, 이렇게 층을 이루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적으로 교목이라는 거는 큰 나무를 말하거든요. 어, 팔 미터 이상의 나무들을 말하고요. 그보다 더 조금 더 작은 나무들은 아교목층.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그 우리보다 키가 작은 나무들 있죠. 관목층 이렇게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우리가 빛이 들어올 때 알겠죠? 음, 높이에 따라서 높이에 따라서 빛의 세기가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위층에서 뭐예요? 빛을 흡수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빛이 들어오면은 여기서 흡수하고 여기서 흡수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지표에 닿는 빛의 양이 점점 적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거는 삼림의 층상구조에 의해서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단풍나무가 주로 많은 곳은 이제 생각보다는 이 지표층에 있는 지표층의 빛이 더 많이 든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삼림의 층상구조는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굉장히 자주 나오는 빈출 형태인 이제 군집 내 개체군의 상호작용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서 군집 내 개체군의 상호작용은 이제 사례 중심과 그 다음에 생태적 지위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중심으로 했는데요. 저는 여기서 어, 그래프상으로 이제 이익과 손해의 관점에서 상호작용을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요. 어, 군집 내 개체군의 상호작용은 생태적 지위의 중복에 의해서 나타난다라고 되어 있죠. 생태적 지위가 중복됐을 때 나타나는데요. 경쟁과 분수가 그렇습니다.
어, 생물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조건인 이 생태적 지위가 중복되어서 발생하는 이 경쟁과 분서 같은 경우는 음, 어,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쓰는 행동입니다. 어, 혹은 이제 일부 내가 생태적 지위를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 필요한 것들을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요. 경쟁과 분서는 둘 다 손해입니다. 이 경쟁하는 두 개체와 분서하는 두 개체는 일단 손해를 봅니다. 마이너스와 마이너스의 관점으로 볼 수 있고요. 상리공생은 이름에서 알 수, 알 수 있듯이 일종의 시너지 효과거든요. 일종의 시너지 효과이기 때문에 두 개체가 모두 이익을 봅니다. 반면에 편리공생 같은 경우는 한쪽은 이익을 보지만 한쪽은 이익도 손해도 없는 어, 제로의 상태가 되겠고요. 포식과 피식과 기생 같은 경우는 포식자는 포식자와 기생자는 이익을 보지만 그다음에 어, 피식자와 숙주는 그 손해를 보는 이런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관점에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이걸 이제 우리가 그래프의 관점에서 이해를 볼 건데요. 과연 그러면 그 손해와 이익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냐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두 개체군의 손해와 이익은요, 주어진 환경 조건에서 개체군 생장을 저해하거나 혹은 촉진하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그러니까 개체군 생장 곡선에서 이 생장 곡선을 위로 올리는 거는 플러스가 되고 이 생장 곡선을 아래쪽으로 내려, 내리는 것은 우리 마이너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 책에는 두 종을 단독 배양했을 때라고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혼자 키웠을 때죠. 혼자 키웠을 때는 우리가 알다시피 S자형 그래프를 이렇게 띄고 있습니다. 둘 다 S자형 그래프를 이렇게 띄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일반적인 개체군 생장 곡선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제 두 개체군을 혼합 배양했을 때 얘긴데요. 애기 짚신벌레하고 짚신벌레를 같이 혼합 배양했을 때 보시면은 상대적으로 이 짚신벌레 이 그 이 짚신벌레 쪽을 보시면 상대적으로 아래쪽에 형성되어 있죠. 이거는 마이너스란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그러니까 손해를 봤다는 얘기죠. 그죠? 즉 개체군의 생장을 저해하는 것은 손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개체군 생장을 촉진하는 것은 플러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애기 짚신벌레도 이렇게 경쟁이 일어나는 상황에서는 어, 여기 최대치에 도달하는 시간이 더 길어지죠. 여기서는 육 정도가 되지만 여기는 구에서 도달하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 이익과 손해를 이렇게 그래프로 표현할 수가 있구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어 제가 설명을 해볼 건데요. 음, 이걸 그래프로 어, 표현을 해볼 건데, 이 그래프와 관련된 문항은 모의고사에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항이기 때문에 이익과 손해에 대한 그래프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환경 수용력인데요. 음, 상호작용이 없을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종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 B라는 종을 이제 서로 영향이 없을 때, 즉 단독 배양했을 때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어, 비교를 한번 해보죠. 그래서 경쟁부터 보겠습니다. 자, 경쟁이 일어나면 경쟁은 이제 생태적 지위가 중복되잖아요. 중복되니까 이런 식으로 둘 다 마이너스가 됩니다. 즉 A의 입장에서 만약에 경쟁에서 이기는 A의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 도달하는 시간이 이 도달하는 시간이 짧아지고, 그 다음에 경쟁에서 진 B는 당연히 뭐예요? 이렇게 도태가 되는 이런 그래프를 보일 수가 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 이렇게 한 개체가 한 개체, 그러니까 A라는 개체가 B라는 개체를 이렇게 도태시켰잖아요. 그죠? 어, 즉 B는 이렇게 도태가 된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한 개체가 다른 개체와 경쟁하는 과정에서 다른 개체를 이제 도태시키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경쟁 배타의 원리라고 설명을 하죠. 즉 경쟁 배타가 일어났다라는 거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둘 다 마이너스인 상황이죠. A도 마찬가지로 어, 최대 개체수가 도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안 주, 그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다음 분서입니다. 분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분서는 우리가 알다시피 A라는 개체군과 B라는 개체군이 이렇게 생태적 지위가 중복되는 상황에서 중복되는 상황에서 서로 이 생태적 지위의 일부가 일부를 포기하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A는 이만큼만 가져가고 B도 이만큼만 가져가서 서로의 경쟁을 피하려는 상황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해석을 해보면 여기서 해석을 해보면 여기 부분은 A가 포기한 거, 여기 부분은 B가 포기한 거잖아요. 즉 무슨 말이냐면 둘 다 경쟁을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손해란 얘기입니다. 즉 생태적 지위를 생태적 지위를 나누어 가지는 거죠. 그럼으로써 둘 다 손해가 됩니다. 어쨌든 경쟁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경쟁 배타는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이런 식으로 A는 이렇게, 그 다음에 B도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뭐예요? 여기보다 아래쪽에 형성이 되잖아요. 둘 다 마이너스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경쟁처럼 이렇게 배타가 일어나진 않죠. 경쟁 배타가 일어나진 않고 둘 다 공존할 수 있는 상황이 되, 되게 되겠습니다. 다음 공생인데요. 공생 같은 경우는 상리공생, 그러니까 이익의 관점은 제가 이 생장곡선보다 위에 올라간다, 생장곡선보다 더 위로 올라갈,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리공생, 둘 다 이익을 보는 이런 시너지 효과에서는 모두가 이익을 보는 이런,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즉 A, 그 다음에 B 이런 식으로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 K값, 환경 수용력보다 전부 다 위로 올라가게 되는 모두 이익을 얻는 이러한 그래프를 형성하게 되겠습니다. 어, 반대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편리공생 같은 경우는 한쪽은 이익, 한쪽은 이익을 보지만 한쪽은 뭐 이익도 손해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어, 이 K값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했을 때 A가 이익을 보는 상황이면 A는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겠지만 B 같은 경우는 뭐 이익도 손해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단독 배양하는 것처럼 이런 느낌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포식과 피식, 피식 그 다음에 뭐 기식, 기생. 기생 같은 경우는 뭐 전부 다 한쪽은 이익을 보고 한쪽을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익과 손해는 개체군의 생장을 저해하냐 아니면 촉진하냐 라는 관점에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쪽은 이익, 이런 식으로 한쪽은 이익을 보지만 한쪽은 손해를 보는 이런 그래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포식과 피식에서 이익을 보는 쪽은 포식자, 손해를 보는 거는 피식자. 마찬가지로 기생에서는 기생자는 이익을 보지만 그 다음에 어, 숙주는 손해를 보는 이제 이런 어, 그래프를 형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이 포식과 피식, 그 다음에 이 군집 내 개체군 내 개체군 사이의 상호작용에 대한 이런 어, 그래프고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군집의 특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이 선택적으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심화적인 부분인데요. 어, 생태적 지위의 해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 생태적 지위라고 함은 어, 생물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조건이라고 설명을 했죠. 그죠? 그러니까 생물이 생존하는데 혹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조건이라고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생태적 지위를 해석하는 문항인데요. 자, 문항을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이 어, 그 강의를 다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나와 같은 그래프는 여기서 이제 그 가에서요, 알겠죠? A와 B가 같이 사는 가에서 A를 제거한 거, 여기는 B를 제거한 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A를 제거했더니 어, 원래는 이, 삼만 살고 있던 이와 삼만 살고 있던 B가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 부분이 뭐예요? B의 생태적 지위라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로 B를 제거한 부분에서는 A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과 이의 구역에서 살고 있잖아요. 이게 뭐냐? A의 생태적 지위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경쟁이라고 함은 경쟁이라고 함은 경쟁이든 분서든 경쟁이라고 함은 기본적으로 생태적 지위가 중복될 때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 여기서 어 물어보는 건 뭐냐면 여기 삼이라는 구역에서는요, 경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경쟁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그러면 어디서 경쟁이 일어나느냐? 바로 생태적 지위가 중복된 이 부위에서 우리가 경쟁이 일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해 가시죠? 네. 즉, 어, 여러분이 이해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아, 생태적 지위라는 것이 이 생물마다 다른데, 어, 생물마다 다른데 우리는 이제 이 생태적 지위를 해석할 수 있느냐, 그걸 물어보고 있다, 물어보고 있는 문항이다라고 우리가 설명을 하시, 이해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생태적 지위를 생태적 지위를 해석하는 이런 문항을 이렇게 풀 수가 있겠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와 B는 한 군집, 군집을 이루는 거 맞죠? 한 지역 내에 살아가는 개체군의 집단이니까요. 그 다음에 가에서, 가에서 삼, 삼에서는 아까 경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했죠. 왜? 생태적 지위가 중복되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나의 일에서는 환경저항을 받지 않는다. 환경저항 아까 말씀드렸죠? 개체, 개체수가 일부터 환경저항은 생긴다고요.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생태적 지위만 해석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이런 문항인데요. 어, 여러분이 가끔 이제 생태적 지위라는 개념을 해석하는데 헷갈릴까봐 이런 식으로 심화 문항을 어, 넣어놨습니다. 네, 어, 이것으로요, 우리가 군집의 특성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